별 볼일도 없는 것들.
대국을 시작합니다.
자, 우주류 한번 가보겠습니다. 우주류. 오에 오는 시시하고 육에 육으로 가죠. 자, 육에 오. 우주류. 오, 어, 자존심 상했나봐. 음? 자존심 상했어? 그렇다고 그렇게 버릇없는 수를 두냐? 자존심이 좀 상했나봐? 오, 아주 그냥 바둑알 놓는 소리가 찰지죠? 기분이 안 좋은가 봐.
국회 경북곰돌이 한님이 만 원을 후원했습니다.
<clears throat> 아우, 우리 경북 곰돌이님 만원 후원 감사드립니다. 어, 지금 상대가 지금 약간 뿔났죠? 음, 내가 더 열받아 있거든 지금. 음? 어디 보자. 이거 뭐 좌변 이렇게 놓으면 다 집 아닙니까 이거? 아, 또 거길 또 바로 들어오네. 이거는 야, 근데 개털 됐는데 큰일 났다. <laughs> 개털 됐는데. 아, 진짜 개털이 됐지만 <clears throat> 괜찮습니다. 아직 저에게는 입단대회 결정국용 수읽기가 남아있기 때문에. 하, 상대가 지금 발끈을 한 상태긴 한데 나보다 발끈했냐고. 나는 이거 두면 여길 쳐주면 고마운데 치면 요걸 싹 나가지고 아주 그냥. 어디 한번 볼까요? 끊어볼까? 아이! 자, 산수 쳐라! 제발! 핫! 샥샥! 샥샥. 아이고, 빨리빨리 둡시다. 아, 아주 수읽기 하고 있는 건 보니까 여기 치는 거 생각하고 있는 것 같네. 근데 이걸 치면은 나간다. 그러면 이걸 그때 두드려 맞으면 어? 야, 이건 완전 횡재인데. 와, 상대가 기분이 더 안 좋아지겠네 이러면. 이러면 이제 이거 치고 붙이겠다는 얘기 같죠?
뭐 붙여서 활용을 하겠다. 근데 일단 실리 손해가 좀 있, 있으니까. 아, 이걸 놨어 또. 아, 그럼 여기를 또 살포시 지켜줘야지 이제. 이거 안 붙인 거 뼈저리 후회하게 될 겁니다 이제. 이것도 어차피 나중에 좌변 다 잡힐 거니까 최대한 크게. 이제 이거 잡으러 가야지 이거. 오, 날일자 붙임을. 자, 어디 일단은 이걸 잡으러 가기 전에 여기서 사전 공작을 좀 할게요. 좀 멀찌감치 사전 공작을 해서 두터움을 좀 만들어 놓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이걸 잡으러 가는 거지. 이 다 연계 작전이에요. 연계 작전. 아, 이거 쫄았네. 야, 이건 너무 쫄았는데 어떻게 거기를 있습니까? 자, 그렇다면 이 타이밍 여기를 싹 들여다보면서 이제 살짝 겁을 한번 줘볼까요? 이 사전 공작 끝났잖아. 돌 세 개만 있으면 충분하죠. 한 집도 없네. 음, 그거. 그건 요렇게 입구자로 가서. 음, 여기도, 여기도 지금 이미 확정가가 나 있고. 이야, 애써 도망은 가고 있는데 여기 제 세력들 있잖아요. 우악의 세력. 엄청 두텁죠, 이거. 이런 두터움 있는 쪽으로 모으는 거예요, 여러분. 바둑은. <laughs> 이게, 이게 두터움이야? 아, 참. 그리고 여기서 살짝 낚시를 하는 거죠, 이거. 늘어서 두 점머리를 두드려라. 그럼 팍 끊어가는 거지, 또. 이 바둑이 다 심리전입니다. 늘어주고. 자, 한 칸 띄고 이제 끼워 있겠죠. 상대는 그냥 땅굴 파다가 지는 거죠, 이렇게. 자, 그 다음. <clears throat> 음, 자, 붙여서. 밭전자 붙이기라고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밭전자는 붙이면서 만들어라. 여기를, 여기를 두면은 끼우는 수가 있네. 아, 이건 너무 쫄았는데? 이거 치고 맞고 밀 때 패하는 맛도 있어요, 지금. <clears throat> 음, 자. 음, 아니, 축 장문 안 되지 않습니까, 그거. 이거 축 돼? 이 축머리 아까 갖다 놓은 거 이거 못 봤어? 형이 그런 것도 얘기해줘야 되니. 어이?
그런 거 얘기해줘야 돼? 이 충머리, 충머리. 아까 여기 미리 갖다 놨잖아. 그리고 여기 이제 필살기 남아있죠. 맞고 맞고 패. 엄청난 큰 패. 이거는 뭐 어마어마한 패입니다. 아, 이거 봐. 이득 봤어 벌써. 첫수 충머리. <clears throat> 야, 자존심 상해서 여긴 느네요 그래도. 어, 패착이 나왔네 벌써. 자, 곰마 두 개. 그리고 여기 이, 이거 탁 세력을 끊는군요. 음. 자, 급소. 뭐야? 이게 돼? 아, 양패인데? 이걸 지금 패감이라고 쓴 겁니까? 이게 뭐야? 던질 시간을 줄까요, 상대한테? 잘못 쓴 것 같은데 패를? 그거 잘못 쓰신 거 아닙니까? 하, 이 자리 완전 급소 자리에 와 있네 지금 보니까. 여기 뛰면 이제 들여다보고 싹 쉬어서. 아, 야, 수를 여기까지 본 거야 나는. 이러니 구단전을 이겼죠 여러분. 안 그렇습니까? 여기까지 지금 팔십구 수를 읽은 상태야. 그러니까 한마디로 백은 이제 한 칸 뛰어 못 나가니까 이렇게 나가야 된단 말이야. 그러면 여기서 사전 공작 단수 치고 밀어버리기. 자, 보통이라면 말도 안 되는 말인데 여길 칠까 여길 칠까는 이제 선택이죠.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그럼 이걸 또 잡으러 가는 거지. 어떻습니까 여러분? 이게 입단대회 결정공룡 수읽기입니다. 한 번도 제가 보여드린 적 없었죠. 사실 이거예요. 입단대회 결정공룡 수읽기가. 밀고. 아, 이 입단대회용 결정공룡 수읽기를 제가 공개하다니. 아이, 아쉽네. <clears throat> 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막아주고. 입단대 결정공명 수읽기를 내가 지금 쓰고 있는데 이거 치고 나가는 거 때려요. 여기를 치고 이을 때 이걸 잇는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늘면 여기 지금 나와 끊는 뒷맛이 좀 있단 말이야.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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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려워 마지막으로. 아, 여기서 고민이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거를 아휴. <clears throat> 이거 나오면 어떡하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욕 본다. 그 뭐야 그게? 뭐야 그게? 잡혔는데 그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이거 입단대 결정공명 수읽기 쓰니까 상대가 막 하, 힘을 못 쓰네. 이 참. 아, 이거 뭐, 뭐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음. 여기 여기 탁 지켜주고 그러면은 됐죠? 아, 붙이고 한 칸. 요건 아주 얍삽하게 여기를 딱 나서 어, 돌려치기 방비하면 알아서 그냥 가신 거죠. 아, 거기를 또 끊어서 승부수를 날리시는 우리 음, 승부수가 아주 타이트하죠. 음? 그 네 친구한테 전해 인공 왜 썼냐고 물어봐. 누구들 친구한테 가서 얘기해 물어봐봐. 인공 왜 썼냐고.
<clears throat> 음, 폴짝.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탑골공원 막걸리 뭐야? <laughs> 그런 그런 샵도 있습니까? <coughs> 탑골공원 막걸리배. 어, 나쁘지 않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어떻게 놔야지 될까요? 가장 열받게 만들려면 요 정도. 아, 잡아주고. 자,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상대가 여기서 돌을 걷어버렸어요.